안녕하세요. 오늘은 니로 하이브리드를 중고로 알아보는 분들이 많은데 신차로 견적을 받아보더라도 절대 가격 부담을 느끼지 않고 가성비 챙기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전부터 오너들 사이에서 연비 좋다고 소문난 니로 하이브리드는 컴팩트한 크기라서 관리하기도 편하고 현 셀토스에는 없는 하이브리드 powertrain까지 갖추어져 있죠. 연비 끝판왕이라는 수식어에 맞게 복합연비 이십 점 팔 킬로미터로 국내 SUV 시장에서 최상위 수준의 효율성을 제공해요. 도시와 고속도로를 가리지 않고 안정적인 주행 성능과 경제성을 겸비한 것이 특징이에요. 니로 내부에는 십 점 이오 인치 파노라마 디스플레이와 슬림한 시트 디자인을 통해 하이테크한 분위기를 제공하며 육십사 개 색상 ambient light를 통해 다양한 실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죠. 안전성과 편의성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로 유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 다양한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탑재해 안전한 주행 환경을 제공하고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와 같은 첨단 기술은 운전자와 승객의 안전을 한층 강화시켰죠. 이렇게 보니 니로 하이브리드의 연비만 주목할 게 아니었네요. 괜히 가성비 좋다고 입소문난 게 아니에요. 니로 하이브리드의 가격은 이천칠백십삼에서 삼천삼백칠십육만 원으로 구성되는데요. 만약 할부로 구매한다면 매달 칠십오만 육천팔백육십사 원이 고정적으로 지출되죠. 여기에 이전 등록비와 자동차세, 보험료까지 더해야 해요. 확실히 부대 비용과 이자 계산을 더해보니 생각보다 지출이 더 높아지네요.
신차로 사려면 너무 비싸. 역시 중고로 하는 게 낫겠어.
이 생각하고 계신다면 이것 또한 오산이에요. 니로 하이브리드 중고 시세를 보면 이천이백삼십에서 삼천삼백만 원 정도에 형성되어 있는데요. 비교적 저렴하게 느껴질 수는 있어도 새 차가 아니기 때문에 이전 소유자의 운전 스타일이나 사용 패턴, 관리 정도를 명확히 파악하는 데에 한계가 있죠. 소모품 특성상 저렴하게 나온 매물은 그만큼 추가적인 유지보수 및 수리비로 빠지는 금액도 상당해요. 그렇다고 해서 새 차급으로 상태 좋은 중고차는 새 차 가격과 맞먹는 수준이라 금액상 큰 메리트를 느끼기도 어렵고요. 이전 등록비나 기타 등록비를 추가적으로 부담해야 하는 것도 역시 동일합니다. 진짜 알뜰하게 신차 타고 싶은 분들 중고 시세 더 이상 보지 마세요. 신차를 더 싸고 똑똑하게 탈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신차를 출고하되 이용 방식만 바꾸면 됩니다. 선도구매 할인가 적용되고 초기 비용이 들지 않고 관리, 수리할 때 부담도 없어요. 할부와 비교해도 비용 절약 효과를 더 크게 볼 수 있는 장기 렌트로 알아보시면 최신 모델도 더 저렴한 값에 이용 가능합니다. 한 달 월납 입금 계산할 때 기본 자동차 값에서 중고차가 판대가 빠지고 부가세도 뺀 후 견적을 산출하죠. 여기에 특판 혜택도 챙겨 가격을 더 낮출 수 있어요. 무엇보다 번거로운 자동차 관리, 수리 부담도 감소되고요. 사고가 나도 자기부담금 삼십만 원이면 한도 안에서 나머지 수리비는 모두 해결되고요. 이력이 남지도 할증이 붙지도 않죠. 잘 나가는 인기 차종 위주로 렌트료를 추가적으로 오에서 삼십오 퍼센트 깎아드리는 시즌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이런 정보까지 참고해서 선택하시면 좋을 거예요. 자세한 니로 하이브리드 정보 받아보고 싶은 분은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올려놓을게요. 현재 나와 있는 조건 중 가장 좋은 할인율, 추가 혜택까지 싹 비교해서 맞춰드릴게요. 다른 중고보다 니로 하이브리드는 이렇게 타는 게 더 가성비 좋아요. 일주일 내로 빠르게 받아볼 수 있는 즉출 재고도 넉넉히 확보 중이니 당장 차가 필요한 분들께도 안성맞춤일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